오산 천신궁 국무당 김씨 제자. 평범한 감자탕집 주인에서 무당이 된 천신궁. 식당 매매를 알아보려고 찾은 무당집. 그 인연으로 신령님을 알게 되어 제자가 되었습니다. 화경으로 점사를 미리 보는 천신궁. 제자 생활 중 기도를 가장 중요시한다는 천신궁에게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들어봅니다. 안녕하세요. 천신궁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산에서 영검하기로 소문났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선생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오산동에 천신궁 국무당이라는 간판을 모셔놓고 살아가는 김씨 제자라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들어오면서 보니 사업하는 손님이 다녀가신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이 자주 오시나요?
네, 그런 분들이 좀 자주 오시는 편이에요.
아, 네. 그렇군요. 천신궁 선생님은 어떻게 해서 무당이 되었는지 궁금한데요.
네, 사실은 <laughs> 무당이 뭔지도 무자도 모르고 제가 무당이 됐거든요. 제가 원래 경북 상주에서 장사를 했어요. 감자탕 장사를 하면서 정말 정말 돈도 무척 많이 벌었어요. 너무너무 많이 벌었는데 이제 그러다가 남편이 보신탕집을 한번 해보자. 그래서 보신탕집을 차렸어요. 그걸 차렸는데 하다 보니까 정말 제가 가게를 가기 싫은 거예요. 그래서 정말 정말 가게를 가지 않고 한 8개월을 제가 헬스를 했어요. 가게 가고 싶은 마음이 없어가지고 8개월 하다 보니까 남편이 한날 이래요. 못하겠으니까 다시 감자탕 장사를 해라. 이제 자기는 본업으로 돌아가겠다. 이제 그래서 그러면은 알겠다고 이제 제가 감자탕 장사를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하니까 거리가 있었어요. 감자탕 장사는 시내에서 해야 되고 보신탕 장사는 좀 떨어진 데서 했어요. 그러니까 손님이 오지 않잖아요. <laughs> 정말 많이 시내에서 떨어져 있으니까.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이제 일하는 언니가 있었어요. 사실은 이제 가게에서 그 언니한테 그랬어요. 아니 혹시 여기 잘 보는 데 있을까? 가게를 내놓자. 난 정말 못하겠다. 그랬더니 소개를 했어요. 어떤 분을, 어떤 보살님을 소개를 해가지고 제가 거기 가서 점을 봤어요. 정말 처음으로 점을 봤더니 그분이 그래요. 저한테 그러면 치성을 좀 조그맣게 하라고 그래서 제가 두 말도 않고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건 치성을 했어요. 했는데 그분이 한날 그래요. 저기 백화산이라는 데가 있는데 초종키게 좀 같이 가재요. 그래서 따라갔었어요. 제가 따라가서 남편 차로, 저희 남편 차로 따라가가지고 불을 켜고 왔는데 가게가 정리를 안 되는 거예요. 뭐 기도를 해도 안 되고 이제 치성을 조그맣게 했잖아요. 근데도 안 되는 거예요. 가게가 나가지 않아서 제가 갑자기 생각나는 게 그 산이 생각난 거예요. 한번 가고 싶은 거예요. 한번 갔다 왔기 때문에 남편한테 물었어요. 혹시 그 산 갈 수 있냐고. 그때 길을 안다고 해서 제가 저하고 남편하고 우리 이제 형님하고 셋이 간 거예요. 거기를. 셋이 갔는데 정말 그분이, 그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아우 선생님, 여기 할아버지가 족장 짚고 뒤에서 밀어서 여기까지 왔네 이러시는 거예요. 저 깜짝 놀랐어요. 무슨 말씀을 하신지 몰랐어요. 그랬더니 아유 그러지 말고 조상천도를 한번 하지 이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전 두 말도 안, 네 선생님 해주세요 그랬어요. 정말 두 말도 안 했어요. 그래가지고 돈을 갖다 드리고 나니까 이제 천도를 했어요. 천도를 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 제가 몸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때 당시에 스님이 와서 천도를 하시더라고요. 스님이 가만 계세요, 가만 계세요. 이제 그랬는데 그게 몸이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 막 퍼떡퍼떡 뛰는 거예요. 제가 저도 모르게. 그랬더니 그러고 이제 일이 끝났어요. 끝났는데 <laughs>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3일만 기도 좀 들어와 이러시는 거. 무슨 기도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어떻게 해요? 와서 시키는 대로만 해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백화산을 갔어요. 다시. 그 당시에는 1월 달인데 눈이 무척 많이 왔었어요. 정말 말도 못하게 눈이 많이 왔는데 제가 밑에서 차가 안 올라가서 밑에서 걸어서 걸어서 거기까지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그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그렇게 앉아서 산신각에 가서 기도를 했어요. 그런데 더 너무 신기한 게 있었어요. 저도 모르게 이렇게 영화관에 필름이 가듯이 사람이 착착착착 막 지나가는 거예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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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랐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마지막에 그렇게 이제 합장을 하고 있다가 그 다 봤잖아요. 학연을 보고 이제 보고 나서 인사를 하니까 바닥이 다 할머니, 꽃 쓴 할머니 얼굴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내려와서 선생님 저요 이렇게 눈으로 막 보는데 필름처럼 막 사람이 지나가요. 그리고 밑에 인사를 했더니요, 어떤 할머니가요 하얀 모자를 썼는데요, 그 할머니 얼굴이에요 전체. 그랬더니 선생님 웃으시기만 하시는 거예요. 다른 말은 안 하고. 그래서 근데 이제 어떤 거기 백화산에 기도 오신 분이 계셨어요. 보살님이. 그더니 저를 보더니 눈 확연 들고 말문 다 열었네 이러시는 거예요. 근데 그때 당시는 몰랐어요. 말문 연 게 뭔지 확연이 열린 거 뭔지도 몰랐는데 신기한 게 있었어요. 제가 그 기도할 때 필름처럼 지나가면서 본 가게 주인, 또 우리 가게 얻을 젊은 분, 또 한 분은 제가 이제 돈을 빌려줬는데 그분은 인상 쓰고 지나가는 거예요. 그렇게 봤어요. 제가. 근데 돈은 그 날짜에 안 주더라고요. 인상 쓰고 지나갔는데 정말. 근데 그 젊은 분이 진짜 저희 가게를 얻은 거예요. 진짜 너무 신기했어요. 그래서 가게도 정리했어요. 그래갖고 정리하고 나서는 답답하면 그 산을 정말 자주 갔습니다. 너무 그 산이 갑자기 가고 싶으면 가고, 가고 싶으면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때서 알게 됐어요. 그 선생님이 저한테 민석이 엄마, 저 선생님을 모셔야 된대요. 예, 무슨 선생님을 모셔요? 그랬어요. 아니, 민석이 아빠가 선생님 모신다 하면 괜찮을까? 아, 저는 잘 모르죠. 그랬더니 그럼 해야 되면 해야 되겠죠. 무당이 뭔지도 모르고 무당하다는 소리는 안 하고 선생님을 모셔야 된다고 그랬어요, 저한테. 그래서 그걸 모르고 그럼 하죠 뭐 이랬어요. 두 말도 않고. 그랬더니 얼마를 달라고 그러셨어요, 그분이. 그래서 그러면 일부 돈을 갖다 이제 이렇게 그러면 그렇게 합시다. 근데 그분이 당시에 좀 몸이 좀 안 좋았어요. 그래가지고 서울 가셨어요. 그 찰나에 제가 오산으로 이사를 오게 된 거예요. 정말 그분하고 인연이 안 되고 정말 오산에 이사 와가지고 우연치 않게 무당이 됐어요, 제가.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그럼 무당돼서 만난 첫 손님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네. 무당이 돼가지고 첫 손님을 <laughs> 제가 바로 사실은 무당이 돼가지고 바로 손님을 봤어요. 바로 오늘 이제 저는 이제 쉽게 말하면 무당들은 굿을 하잖아요. 굿을 해가지고 무당이 되잖아요. 말문도 트고 학연도 읽고 그러죠. 근데 저는 이미 다 이제 무벌통신을 했기 때문에 이제 오산당에 와가지고 그냥 무당이 가리만 사실을 잡고 무당이 됐어요. 그래갖고 오늘 가리 잡았으면 그 다음날부터 손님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손님을 보게 됐는데 이제 무당 돼가지고 사실 한 가지 제가 말씀 더 드릴게요. 무당 돼가지고 참 힘든 게 있었어요. 제가 이 길에 와가지고 뭐가 제일 힘들었냐. 제가 이제 넋두리로 점을 봤어요. 처음에 정말 저도 모르게. 그러면 이제 상대방이 막 울어요. 그 이제 넋두리로 점을 보면 그걸 제가 없애려고 굉장히 정말 힘들었어요. 왜 내가 저 여자를 내가 앞에 놔두고 내가 이런 말을 해야 되는가. 그게 최고 힘들었어요. 제가 무당 돼가지고. 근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정말 이게 진짜인데 그걸 제가 너무 죽인 거예요. 정말 왜 내가 저 여자를 앞에 놔두고 이런 소리를 해야 되는가. 그게 자존심이 상하고 이래가지고 그걸 제가 죽였던 게 참 지금 와서 생각하면 참 잘못했구나. 정말 내가 계속 그걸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못하고 한 게 참 그렇고, 첫 손님은 이제 이런 손님이었어요. 땅을 팔아야 되네. 땅이 안 팔린 거예요. 근데 그분도 보니까 무당 집에를 그렇게 다니시는 분이에요. 이 한 군데를 <laughs> 정해놓고 다니시는 게 아니고 몇 군데를 다니신 분이고, 제가 이제 보고 보니까. 근데 그분이 그러는 거예요. 땅을 팔아주면 일을 하겠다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 알겠어요. 전 보고. 그러면 제가 이제 신받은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신의 길에 온 지가, 그러면 그렇게 할게요. 그리고 제가 계룡산 기도를 딱 일주일 들어갔어요. 일주일, 정말 일주일 들어갔는데 일주일 만에 갔다 오니까 땅 두 개가 딱 팔린 거예요. 두 개 다. 하나락 했는데 두 개가 팔린 거예요. 그래가 그때 당시에 이제 제가 왔다 가니까 저희 집을 찾아왔어요. 그러더니 하시는 말씀이, 아, 일하지 마세요. <laughs> 일하지 말고 내가 100만 원을 줄 테니까 그냥 신당에다 100만 원 올리면 안 되냐고 이러는 거예요. 제가 안 한다고 그랬어요. 일도 하시지 마세요 그랬어요. 제가 그 당시에 일도 하지 말고 100만 원도 필요 없다. 그냥 가세요 그랬어요. 그때 한참 앉아 계시는 거예요. 안 가고. <laughs> 그러면서 한참 생각을 하더니 그냥 일해 주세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이제 첫 일은 그렇게 했어요. 근데 정말 그분하고 제가 십몇 년을 인연을 맺어갖고 왔습니다.
아, 그런 끈끈한 사정이 있었네요. 그럼 선생님은 무속인으로서 지금 생활에 만족하신가요? 현재 심정이 어떤지 궁금합니다.
무당으로서 심정이요. 아, 무당 너무 잘 됐구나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정말 무당을 너무너무 제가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무당 된 게 너무 행복하고 너무 좋아요. 정말 제가 한 가지 저기가 있어요. 제가 이제 병원에 사실은 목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입원한 적이 있어요. 제가 목이 막, 근데 이 걸음이 찼대요. <laughs> 그것도 몰랐어요. 정말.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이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어떻게 여기까지 걸어왔냐고 놀라시더라고요. 정말. 근데 기도 갔다 와서 그랬거든요. 이 목을 많이 써가지고. 그날 그때 입원을 했는데 한 가지 느낀 게 있어요. 제가 교회 다니신 분 너무 싫어했거든요. 정말로. <laughs> 저도 모르겠어요. 굉장히 싫어했는데 그때 느낀 게, 아, 나도 이렇게 내 집에 돌아가면 신령님한테 빌 때가 있는데 저분도 교회를 다니지만 저분도 빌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때, 아, 내가 나쁘구나. 이제 다시는 교회 다니신 분, 아, 싫어하지 말자. 정말 그런 적이 있어요, 제가. 근데 지금은 너무 행복해요. 이 무당 된 게 정말 정말 행복하고, 제가요 진짜 무당으로서 다음 생에도 정말 한 번 더 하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요. 진짜예요. 네.